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김제시 부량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슬라브 주택과 오른쪽에 보수는 좀 필요하지만 넓은 창고가 있습니다. 건물도 모두 등기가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 파란색 지붕이 본체고 오른쪽에 슬라브 주택이 창고입니다. 창고가 상당히 큰 주택입니다. 주택 창고 나란히 있습니다. 무척 넓은 대지입니다. 새로 씌운 주택 지붕 본체입니다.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진입 도로도 무척 좋은 편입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본체가 앉아있는 대지 118.8평, 그리고 우측에 창고가 앉아있는 대지 94.9평, 토탈 면적 합계 약 214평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향주택입니다. 그리고 바로 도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코너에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전북 김제시 부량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가 두 필지인데요. 대지가 118.8평, 창고로 쓰이고 있는 또 다른 대지 한 필지가 94.9평, 토탈 약 214평입니다. 건물은 주택이 28.2평, 창고가 엄청 큽니다. 27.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본체의 난방은 기름보일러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구조는 조적조고 슬라브 지붕입니다. 토지 등기 있고요. 건물도 등기가 있습니다. 본체 내부 구조도입니다. 방 3개, 화장실, 그리고 주방 구조입니다. 이제 나는 창고가 좀 큰 그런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오늘 매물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전북 김제시 부량면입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4분 거리, 면사무소 도보 20분 거리, 김제 시내까지 차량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입니다. 서김제 IC까지 15분, 신포항까지는 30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은 도로 상황이 좋습니다. 이곳까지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무덤도 없고 철탑도 없습니다. 우사만 대략 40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은 대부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거의 논입니다. 현재 본체 구조 좋고요. 안쪽에도 어느 정도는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창고만 슬레이트인데 이곳은 철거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잘 리모델링해서 작업 공간이나 이런 좀 큰 공간이 필요하신 분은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고 내부도 조금 이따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 자체가 코너에 있는 땅이라서 상당히 접근성이 좋습니다. 대문도 양쪽으로 대문이 있습니다. 창고 쪽에 대문이 있고요. 그리고 주택 쪽에 대문이 있고 창고와 대문은 이제 두 개가 이제 막혀 있지는 않습니다. 경계를 따라서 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고 이 앞에가 도로기 때문에 만약에 창고를 철거하고 새로 집을 하나 더 짓고 분할을 해서 이제 분할도 현재 지적도상에 대지가 두 필지이기 때문에 따로 분할의 절차가 필요 없이 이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 평수가 200평이 넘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옆에 이제 작은 창고가 있는데 이 부분은 철거를 하셔도 되고 똑같이 좀 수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곳은 주방과 연결되는 곳입니다. 슬라브 주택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부분을 이용해서 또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일러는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보일러 배관은 다 들어와 있고요. 보일러 본체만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쪽에 제가 봤을 때 이곳은 이제 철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런 공간도 멋지게 바꾸시는 분들이 많아서 최대한 모든 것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내부 구조는 상당히 좋은 주택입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어진 지는 좀 된 슬라브 주택인데요. 안쪽에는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고 바로 수리 없이 거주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넓고 밝은 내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주택과 그리고 옆에 있는 큰 창고, 그리고 200평이 넘는 토지를 포함해서 매매가가 전북 김제시인데 7,500만원입니다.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상태입니다. 방 3개, 주방, 욕실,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이곳이 두 번째 방입니다. 이곳이 안방입니다. 제일 큰 방입니다. 이 옆에가 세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주방이 있습니다. 세월은 느껴지는 주택인 건 분명하지만 일단 토지 크기만 봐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주택을 어느 정도 리모델링 하시고 그리고 옆에 창고는 다용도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공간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바깥 창고와 연결되는 다용도실입니다. 남향주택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밝습니다. 이제 나가서 옆에 주택만큼이나 큰 창고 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옆에 부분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창고가 이렇게 큰 창고는 주택을 중개하면서도 잘 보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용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용하시고, 그게 아니면 철거를 하고 토지만의 가치를 봐도 요 집과 옆에가 만약에 나대지에 대지 상태만 있다고 해도 그래도 값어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창고를 철거하고 울타리를 예쁘게 치면은 굉장히 좀 시원하고 넓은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옆에 창고 보여드릴게요.
무척 넓은 창고입니다. 요 안에 있는 이런 폐기물들은 이제 처리를 해주는 조건입니다. 전북 김제시 부량면에 위치해 있는 등기가 있는 슬라브 지붕입니다. 슬라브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7,500만원입니다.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